여기는 거제시 연초면 연사 상거리 신호대에서 부산 쪽에서 고현 쪽으로 가는 그 신호대에서 조금 지났는데, 지금 보다시피 앞에 검은 차 비오토바이가 뒤에서 추돌한 교통사고로 지금 교통정체가 됩니다. 연사요 신호대에서는 굉장히 그 연초 그 지구대 앞에 그 연초 초등학교에서부터 신호가 끝나면은 직선 도로서 가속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연사 여기도 신호대에도 가속 카메라가 설치가 돼야 되지 않을까. 이 지역 구간에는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카메라가 있습니다만은 이 구간 카메라 구간에서 연초 초등학교 앞까지 구간에는 양도로변에 굉장히 교통사고가 많이 나는 지역입니다. 교통당국이나 도로당국에서 이 점 빨리빨리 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